판을 다 녹화하는데 아 씨발 정글 차이!
<laughs>
<laughs>
있으면 다
Bye, have a great time.
아! <laughs>
이런 거 처음입니다.
어야 진욱이 들어왔는데 롤?
거절해.
안돼.
안돼, 다 짧게. 휘!
어?
아,
아니 씨발 <laughs> 존나 빠르네.
빠른 다치 좋습니다.
<laughs>
지은이가 널 위해
뭐 미쳐봐, 빠른 다치를 했다.
다지했다.
옥상에서 뛰어내렸어.
<laughs> 아유, 아니 뭐 녹사에서 뛰어내려 씨발.
창문에서 뛰어내렸다 널 위해서.
<laughs> 아 씨발 달려 그냥.
근데 내 거야.
야 나 오늘 그냥 달릴 거야 씨발.
오, 심상치 않은데?
상대 탑 누구냐?
이렐리아.
아 이래를 뭐 밥이지 그냥.
아, 이 새끼 길어.
잉 딱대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. 아 안다네. 아 일로 와 이 새끼야 딱대. 아 존나 느려 진짜.
진짜 똥개 같아.
존나 느려 진짜 신지드.
<laughs>
잉. 아 이거
아 조심해라, 니달리 윗바이다.
아 오면 정글 차이니까 상관없어.
어이 탈론.
나 아무것도 안 했, 뭐야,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달리가 창을 못 맞춰.
와, 지렸다, 예측, 씨발.
와 무빙 지렸다.
어, 얘, 얘 진짜 왜 이렇게 잘해.
야 지렸다 무빙. 야 야 야 야 이 새끼야.
와, 나 전멸 예측했어, 씨발.
야 야 너 죽을 것 같지? 죽어라. <laughs>
그 나이 먹는 거야, 씨발.
실눈깨네. 대머리에 실눈깨.
야 너 느려 이 새끼야.
<laughs> 내 이게 이렐리아가 신드를 못 이겨.
야 족같지 새끼야. 족같지? <laughs> 아이 잘 가라 새끼야. 어?
진짜 진짜 가겠는데? 야 탈론 간다.
어? 어?
동계 녹화하는 거야, 지금?
하고 있는데?
<laughs> 미친놈.
<laughs> 유튜브에 올려.
아니 나 게임 할 때마다 원래 모든 판을 다 녹화하는데 아 씨발 정글 차이!
<laughs>
<laughs> 오! <laughs>
깜짝아. 왜 깜짝 놀랐네.
깜짝 놀랐네.
아 깜짝아.
지금 웃는 거 왜 저래?
그런 건 안 안 해줄 건데.
어. 아니 씨발 놀래가지고 니달리 Q를 못 피했잖아.
Fast as fuck, boy.
너 놀랐어 미친놈아.
때려 씨발! 아 됐어. 이긴다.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.
이겨 이긴다 이게.
새끼야 아프지?
아, 나 진짜 Q 안 쓰는데, 일부러. 어, 탈론 왔다. 탈론 와봐, 개새끼야. 못 잡아.
탈론 짱 못해. 궁 없어. 점멸도 없고.
<laughs> 아니 나 궁금한 게 이게 왜 세냐? 신지드? <laughs> 진짜 어이가 없네. 이 새끼 top laner다.
존재 자체가 죄야, 그냥.
이 새끼 야 이 새끼 top이야. 이 새끼 top이야. <laughs> 즐겨 이긴다 씨발. 딱대기 개새끼야. 어?
역시 도끼.
딱대기 개새끼. 아,
안 갔네. 아, 이 새끼 왜 이렇게.
디코를 안 들어와, 이 디코 안 들어와 이 새끼.
아 저 이거 개 같은 거 진짜.
궁, 궁 채워.
아, 카이사 존나 세.
아 저 진짜 저 가두는 거 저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.
죽었다, 나.
아, 다 왔다, 씨발, 됐다! 됐어! 오!
지랄 발광을 하네 아주.
너무 아래다.
<laughs>
블리츠, 플, 플리츠 플레이크. 좆됐죠?
펄트브레이크.
야, 족박았죠?
궁이 없어. 어?
살았는데요?
이걸 어떻게 살았냐? 솔방울 안 터뜨렸으면 다 다
Bye, have a great time.
아! 진짜 개빡치네. 저 개새끼 죽여버릴 거야. 딱대 새끼야. 어딜 도망가.
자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아! 아, 씨발, 진짜. 아!
마누라 죽여, 너 죽어, 너 죽어, 너 마누라, 마누라 때려서 피흡해, 마누라 때려서.
존나 서럽다, 씨발.
<laughs>
어우, 저 족같은 챔프. <laughs>
Hello, motherfucker.
오! <laughs> 살려줘. 형, 한 번만.
너가 이겨, 너가 이겨, 너가 이겨, 너가 이겨, 너가 이겨, 너가 이겨, 너가 이겨.
살려줘. 나 궁이 없어.
좀만 시간 벌어, 좀만 시간 벌어.
아, 잠깐만, 춤춰줄게. 형, 살려줘.
어.
한 번만. 제발. 씨발.
아, 다 먹겠는데.
오! 이거지.
깜짝이야, 씨.
가자! 빵!
와. <laughs>
달려! 야, 씨발, 지렸다.
우후.
달려!
야야야야, 이거, 이거, 이거. 야, 반으로 죽여, 반으로 죽여, 이거 반으로 죽여.
그러니까
야, 이게 사이온이다, 씨발.
<laughs>
야, 씨발, 이게 왜 맞아?
빠라랑.
<laughs>
와, 존나 세. 먹을래. 아.
아, 씨발, 살려줘!
정장 앞으로.
아, 세트 뭐 이렇게, 뭐 이렇게 세냐? 아, 야, 이거 오바야.
잡았다.
아, 진짜 오바야.